오늘은 미니 프로젝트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드디어 첫 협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팀원분들께서 이제 에러 같은 것들, 뭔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다 있어가지고 그거를 마지막까지 수정을 해서 최종 배포를 했고요. 이제 오늘 회고 발표까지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프로젝트를 리뷰를 하면 저희는 궁디팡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나만의 귀여운 반려동물을 자랑하는 페이지입니다. <coughs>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시 회고를 하자면 제 기능 구현에 대한 초기 계획은 아이디 중복 체크와 이제 회원가입이었고, 로그인, 로그아웃, 게시물 댓글 CRUD, 반응형 페이지까지를 초기 1차 계획으로 잡았었는데 시간이 조금 있어서 추가적으로 social 로그인과 pagination, 그리고 게시물 오름차순 내림차순 표현하는 거, 그리고 scroll to top 버튼, About Us, 그리고 일부 페이지에서 React Query를 사용해서 조금 더 다양한 기능을 넣어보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 중간중간 뭔가 이슈나 트러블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금방금방 해결될 수 있어서 이제 뭔가 서버 간의 문제가 있으면, 서버와의 통신 간의 문제가 있으면 서로 이제 코드를 켜놓고 봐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빨리 해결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좋았고, 정말 우리 조 소통도 너무 잘 되고 서로서로 배려하는 마음도 정말 크고, 뭔가 문제가 생기면 내 쪽 문제가 아닐까라고 먼저 생각을 하면서 자기 거를 다시 점검해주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그런 협업의 자세 때문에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주일 정말 팀장이어서 마음이 무거웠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트러블이 아예 없다 보니까 너무 좋았고요. 정말 최종에서 다시 이 5명이 다시 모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에 제 유튜브를 보신다면. <laughs> 그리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사용자 입장에서의 뭔가 불편감을 더 줄일 수 있도록 좀 더 견고하게 설계를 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추가적인 기능들을 더 도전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못했던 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의 역량이 더 커져서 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더 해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여기까지 첫 프로젝트를 마쳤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정말 프론트와 백과의 소통이 중요하구나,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느꼈고, 모르겠어요. 이건 저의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저희 조는 정말 그게 잘 됐던 것 같아서 스무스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무사히 끝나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내일부터 또다시 팀 프로젝트 들어가는데 그때도 이번 주랑 비슷하게 뭔가 비슷하게 부드럽게 잘 굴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 미니 프로젝트 끝!